육수를 흘리면서 보이시죠? 리얼하죠? 리얼 생명 아니겠습니까? 해장 등산하고 있습니다. 야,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또다시 여름 날씨입니다. 아, 와, 해가 쨍쨍하네요. 아, 큰일났다. 다음 주부터 또 장마에다가 이건 이제 비만 계속 오겠네. 그래, 뭐 등산하기 좋은 날씨겠지? 아, 아, 태양을 피하고 싶다. 태양을 피하고 싶었다. 그렇죠. 옛날에는 이제 선동열을 많이 피하고 싶었죠. 많타자들이. 태양의 후예도 있나? 뭐라고 하는 거야. 와, 진짜 체력이 맛이 갔네요. 맛이 갔네요. 아, 다리가 이렇게 무겁지? 하지만 어려운 코스는 다시 왔습니다. 아유, 죽겠다, 씨. 아, 육수가 솟아나요. 아, 내가 뭐라 그래. 이게 원래는 숨찰 때는 산에서 이렇게 크게 숨 한 번씩 쉬어주면 공기도 들어가고 몸이 정화가 되고, 자, 피톤치드가 정화를 좀 해주겠죠? 와, 마의 구간, 햇빛 쨍쨍 구간입니다. 아, 거의 머리숱도 없어가지고 커버도 안 되는데 진짜. 아, 아. 그래서 땀을 한번 흘려, 흘릴 때는 이렇게 힘들잖아요. 산은 내려갈 때 보람이 느껴집니다. 아, 그 보람보다 묵남이나 찌람도 한번 해보시고요. 아, 죽겠다. 아, 이거 내가 매일 가는, 오늘은 사람이 있을까? 이 햇볕 쨍쨍한 날 저기 누워있으면 타는데? 완전 롤스, 롤스 바베큐 되는데. 아, 예상대로 아무도 없습니다. 없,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 그냥 여기는 햇빛, 햇빛 바베큐죠. 사람도 햇, 바베큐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스텝이, 어, 어지러워. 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별이 빛나는 밤에, 이 별이 빛. 아, 별로 볼 거 없죠. 제 얼굴이나 보면서 감상하세요. 그게 다 왔어요. 자, 가자. 아, 이거 지금 화면 보이지도 않아. 지금 햇빛 때문에. 아, 뭘 찍고, 뭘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아, 아, 짬뽕 나. 아, 바람은 시원하다. 유시원은 아니겠지.